마사지도 뭐 퇴폐 이발소랑 마사지랑 약간 비슷한 건데 지금 마사지들이 보면 써있어. 이제 간판에 마사지 써있고 그다음에 뭐 이거 동그랗게 돌아가는 거 있지. 이발소 모양, 목욕탕 모양. 그런데 다 퇴폐야. 그리고 밤 열 시 이후에 불이 켜져 있다. 그럼 다 퇴폐라고 보면 돼. 구십 퍼센트 이상. 밤 열 시 이후에. 이발소는 아홉 시 넘어가면 안 해. 밤 열 시 이후에 켜져 있다. 밤 열 시 이후에 딱 있다. 그럼 무조건 다 퇴폐라고 보면 돼. 근데 마사지도 퇴폐 아닌 데들이 있어. 마사지만 하고 저거 그 뭐 유사성행위 이 딸딸이만 쳐주는 데가 있어. 딸딸이만 쳐주는 데인데 거기서 이제 왜 업주들은 딸딸이 쳐주면 좀 덜, 업주들이 빠져나와야 되잖아, 법에 대해서. 딸딸이 쳐주면 이제 법의 저촉이 조금 덜해. 이 성매매 관련법에 의해서, 성매매 특별법에 의해서 좀 처벌을 적게 받지. 그래서 딸딸이 쳐주면서 걔네들한테 얘기를 해. 야, 한 번 할 때 얼마냐? 그리고 업주가 가르쳐 손님한테 얘기해. 이것도 돼요? 그러면 그건 아가씨랑 직접 얘기하세요. 딸딸이 쳐주는 아가씨한테 야, 한 번 하면 안 되냐? 오빠가 십만 원 더 줘야 돼. 십만 원 더 주고 그 안에서 하는 거야, 이거를. 그러면 업주는 빠져나오지. 왜? 경찰에 걸렸는데도 어, 내가 씨발 뭐 성매매 알선했냐고 둘이 합의하에서 돈 받고 한 건데. 업주는 징역 칠 년 이하의 징역이고, 알선이라는 게 뭐냐면 쟤랑 얘랑 연결시켜주는 게 알선이라는 거야. 그러니까 한마디로 미팅 알선한다고 그러잖아. 그지? 그 알선이야. 알선죄가 존나 큰 거야. 당사자들은 삼 년 이하의 징역과 삼백만 원 이하의 벌금밖에 안 해. 당사자들은. 그러니까 그 법을 빠져나가기 위해서 걔네들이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거야. 오피스텔은 이제 법을 되게 강화시켜가지고 뭐 그렇게 모르겠지만 이 마사지 같은 경우는 전부 다 안에서 한다고 말하는 데는 없어. 근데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다 해. 돈만 주고 자기들끼리 밀거래로. 그러니까 남자친구가 뭐 스웨디시 마사지 받고 왔다 뭐 어디 갔다 그런 건 전부 다 이거 하는 곳이야. 남자 여자 공용, 남녀 공용 써 있지. 이런 데 퇴폐가 아니야. 근데 요즘 간혹 남녀 공용 써놓고도 나, 여자친구 데리고 갔는데 어, 여기 여-, 남녀 공용 아닙니다. 간판만 그렇게 써놓은 거야. 처벌을 안 받으려고. 그리고 딱 들어갔는데 여기 입구에 씨씨티비 같은 게 있다. 백 퍼센트 불법이야 거기는. 문에. 이 씨씨티비를 안에서 다 보고 있어. 그리고 들어갔는데 문이 잠겨 있다. 백 퍼센트 불법인 거고. 아니 씨발 마사지 클럽이 문이 왜 잠겨 있냐고. 딱 문을 잠가놓고 옆에. 그럼 옆에, 옆에 벨 같은 게 하나 있어. 그걸 딱 누르면 이제 열어주는 거지. 씨씨티비 확인하고. 다 불법인 거지. 그러니까 남자 새끼들이 진짜 내가 그때도 얘기했다시피 오십 미터만 넘어가면 씹새끼들이 어디서 떡 칠 때가 존나 많은 거야. 그 떡을 얼마큼 잘 참기도 너무 어려울 것 같아. 스웨디시는 이제 거기서 이제 그 오일 벗겨놓고 빤스까지 싹 다 벗겨놓고 그 이런 테이블 같은 데다가 뭐야 그 아세테이지 같은 거 깔아놔. 투명색. 그러니까 아로마나 스웨디시나 다 똑같은 말이야. 스웨디시. 오일로 쫙 뿌려가지고 이제 야한 마사지 하는 거지. 그거 싹 이렇게 불알 밑에 싹 만져주고 여자들이. 그리고 앞판으로 돌라 그러면 또 고추 싹 만져주고 이제 그럼 씨발 발기 되겠지 안 되겠어. 여자가 미끌미끌 만져주는데 그럼 이제 쳐주는 거야. 그럼 쳐주다 보면 남자 흥분하면 야, 한 번 하면 안 되냐 그러면 십만 원이라고 이제 추가 금액 십만 원 십오만 원 얘기하는 거지. 아, 나 스웨디시 씨발 또 경험담 한번 얘기해줄까? 아, 이거 지금 방송에 나가면 안 되는데 씨. 나 스웨디시 그 후배가 하는 그 스웨디시 한번 가봤는데 기집애가 존나 괜찮게 생겼는데 오빠 나 자위하는 거 한번 보여줄까 그런 거야. 근데 자위하는 거를 보여주더니 앞에다 내 앞에다 막 물을 막, 막 싸는 거야 여자가. 아, 근데 씨발 나 또 환상을 본 거 같아 그때. 그런 게.
신세계. 그냥 별의별 여자들이 존나 많아. 그거에 빠져서 사는 애들 보면 꼭 사십 살, 오십 살까지 하고 있더라고. 은퇴가 안 되는 거야 그게. 나는 그 젊은 친구들, 대학생들 왜 술집에 빠지는지 모르겠어. 야, 나 대학생들도 무수히 많이 봤다. 대학생들 술집 와가지고 대학교 그만둔 애들. 야, 너 학교 복학 안 하냐? 아 그냥 돈 더 벌고 복학하려고요. 그러다 보면 씨발 서른 살 되는 거야. 술집 애들은 서른 살 이제 초반 중반 되면 그때부터 퇴물 들어간 거야 이제. 서른 초중반 들어가면 퇴물 들어간 거야. 안 예뻐. 얼굴에 주름 생기고 이 조, 그 조명빨 받았는데 주름 생기면 손님들이 안 치겠어? 이십 대들 안 치지. 이왕이면 다홍치마라고. 옛날에는 아가씨들이 그랬다. 눈 뜨면 일어나서 미용실 가고 막 그랬었어. 그리고 마담들이 이 옷 같은 것도 체크했어. 야, 이 씨발년아, 옷 똑같, 똑바로 안 입어? 이 홀복 체크도 했어. 너 머리, 야, 너 집에 가. 애들이 워낙 많았으니까 그 당시 미성년자 쓰고 막 그랬어. 이십 년 전에는. 아가씨 출근할 때 이 탭 보고 이런 미친년이 보세를 입었네? 너 가. 그러면 그 마담 옆에 뭐가 있냐면 옆에 홀복 빌려주는 이모들이 싹 있어. 그 마담이 딱 조인시켜. 야, 홀복이 뭐라 그럴게. 명품만 들고 다녀. 하루에 막 육만 원, 오만 원씩 해. 한 번에 대여하는데. 그럼 마담은 어떻게 해서 돈을 벌어? 그 대여해서 소개시켜갖고 너한테 육만 원 받으면 나한테 삼만 원 들어오는 거야. 그리고 아가씨 출근비 받지. 또 미용실하고 협업돼갖고 우리 애들 일곱 명 걸러 갈 테니까 미용 다 보래. 그럼 디파지로 마담한테 들어와. 그리고 비, 돈, 돈 필요한 애들 이자 돈 존나 받아. 돈 빌려주고 이자 마담이 다 챙기고. 마담 해갖고 한 달에 일억 못 벌면 병신이야. 아가씨 한 스무 명 데리고 있어갖고. 그러니까 걔네들이 애들 관리를 그렇게 하는 거야, 아가씨. 근데 지금은 이제 세상이 완전 바뀌었지. 그렇게 아가씨들이 많지 않고 다 보도로 흘러 들어가갖고 인력 속에서로 걔네들 이제 내려주니까.